여러분, 제가 얼굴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카메라를 멀리 둘게요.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머리를 안 감아서 푸딩이에요. 오늘은 저랑 제일 친한 언니가 저를 네일을 해줄 거예요, 네일. 혹시 쑥스러워?
짜증나.
혹시 부끄러워? <laughs> 네일 아트를 해줄 건데 저는 한 번도 손에 네일 아트를 받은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야광 네일이에요. 빛이 나는 네일. 그래서 오늘 한번 받아보고 그 과정이 어떻게 되고 그 후기는 어떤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쑥스러워? <laughs> 그리고 여러분, 혹시나 영상 보실 때 제가 친한 언니가 유튜브 딱 한번 보고 독학을 해서 한 거니까 칭찬을 해주시지 절대 막 네일 배우신 분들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런 댓글 달면 똑당해요. 그러지 마세요. 저희 언니 울어요.
물티슈 하나 가져.
뭐 하는 거야?
색깔 보여줄라.
오케이 오케이. 헉, 뭐야? 와, 개쩐다.
완전 예뻐.
어머머, 어머, 개쩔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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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쩔어. 와, 진짜 예쁘다. 여러분, 이게 바로 야광 그 네일이에요. 어느 색 하지?
여러 색깔 다 해? <laughs>
그래도 돼? 오케이? 그럼 다 할래.
손 주세요. 저는 이렇게 너 손톱 모양 예쁘다.
알아.
짜증난다 진짜. 다혜야, 우리 집에 갈까?
알고 있어. 난 옛날에 젓가락 행진곡 치던 시절에 나 손가락 이쁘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다.
누가 물어본 사람?
그래서 옛날에 와, 나 미래에 남자친구 생기면.
다혜야, 밥 먹었어?
어, 언니.
우리 이따 밥 먹어볼까? 우리 이따.
나도 원래 엄청 얇았는데 여기 마디가 엄청 두꺼워.
<laughs> 다혜 듣고 있었어? 들어주는 거야?
여러분, 이제 저의 새로운 손톱이 열리는 순간입니다. 헉, 어머, 진짜 뭐가 생기는 그 기분이 나. 대박.
됐어, 엄지 끝.
와, 진짜?
모양 이제 좀 더 다듬으면 돼.
헉, 너무 예뻐. 이제 여기서 다듬을 거예요. 다듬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다 다듬었어요. 왼쪽 손만 이렇게 쫄죠? 이게 원래 내 손톱, 이게 연장된 내 손톱. 완전 차이나. 이제 뭐 하죠?
겉 표면을 갈아야죠.
어머머, 그거 보여주세요. 어머! 어. 자, 여러분, 이제 top coat를 바를 시간입니다. 근데 top coat가 뭐죠? 부들부들하게 만드는 건가요?
광나게.
광나게. 제 얼굴도 광이 나게 할 수 있나요?
이 뭔 개소! 모자이크가 어려워. 얼굴에 뭐 이미지 넣는 게 어려워?
모자이크.
그래, 나 이미지 넣어줘. 내가 달래 사진 잘라줄게. 우리 집 고양이 사진 넣어줄게.
피디님 들으셨죠? <laughs> 이제부터 이 언니 얼굴은 고양이로 되어 있을 거예요, 여러분. 여러분, 제 얼굴 잘 안 보이죠? 여기 미간에 여드름 두 방 나가지고 제가 쉐딩을 코 쉐딩하는 그게 나랑 안 맞나 봐요. 뭐 이렇게 쫙 났어요. 너무 창피해. 보지 마세요! 본격 유튜버가 자기 보지 말라는 영상. 모자이크 해주세요, 피디님. 보지 마세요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이 이쁜 제 손을 보시라고요. 어머, 이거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세요. 어머, 너무 이쁘죠? 만지면 아주 맨들맨들해요, 맨들맨들. 일단 이게 왜 야광이 아닌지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이렇게 불 켜면 야광이 아니고 불 끄면 아주 그냥 야광일 거예요. 제가 이쪽까지 다 한 다음에 불 끄고 보여드릴게요. 어머, 너무 이쁘죠? 어머, 진짜 얼굴까지 예쁘고 손까지 예쁘면 큰일 나.
도끼 어딨니?
<laughs> 여러분, 이게 가루인데요. 이 마법의 이 소주잔에 있는 <laughs> 이거를 떡 한 방울 뿌리면 이게 고체로 변해요. 헉, 봤어요? 와, 개쩔어, 개쩔어, 개쩔어.
손톱 주세요.
낭낭낭.
색깔 되게 예쁘지?
진짜 예쁘다.
체리색 형광빛.
난 이제 핑크 인간이 되는 거야.
와.
야, 너 손 되게 하얘 보여. 반대손이랑 해봐. 손이 확실히 여기가 더 하얘 보여.
어.
나 머리도 <laughs> 내 떡진 머리 핑크야.
손에 핑크 봤는데?
<laughs> I'm pink girl.
괜찮은 것 같아. 그냥 역겹다.
그냥 그래.
좀 해줘. 한 번만 제발 나 영상 살려줘. 너무 영상이 좀 지루한 것 같다고. 한 번만. 큐.
지민아. 지민아, 너는 이거 얼굴 가리고 이 손만 보여줘.
응.
그러면 너 아주 조회수 100만 각이야.
여러분 100만 각인가요? <laughs> 이쁜데? 내 얼굴?
아이, 어?
주황색 처음 써봐.
우와, 주황색 진짜 이쁘다. 여러분, 환타.
환타 먹고 싶다.
이거 맛있는데.
환타 슬러시.
헉, 개맛있어.
포도맛.
아! 지금 3일째 똥을 못 싸고 있어. 헉, 너무 예쁜 거 아니야, 진짜 개인적으로?
그럼 개인적으로 안 예쁘면
개인적으로가 아니야. 객관적으로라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엔지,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단체적으로 예쁘냐? 째려보는 거 봐. 됐어. 다 했어.
Oh my God! 너무 예뻐.
빛.
완전 밝은. 와, 진짜 개밝은. 어우, 눈 싫어. <laughs> 다혜야, 다혜야, 불 꺼줘.
불 꺼줘.
헉, 잠깐만, 잠깐만. 어머, 어머, 어머. 한다? 한다, 한다. 헉, 너무 떨려, 너무 떨려, 너무 떨려, 너무 떨려. 너무 떨려.
3, 2, 1, 0.
와! 대박! 미쳤다!
대박. 엄청 장난 아니다.
대박! 진짜 대박이야, 진짜. 야, 진짜 대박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어머.
충전 중.
이게 충전 중이에요. 지금 손톱 충전 중.
야광 충전 중.
이게 UV 램프라는 건데 이거를 쬐야 더 밝아져요. 그래서 내일이면 금세 또 얕아질 거예요. 와, 개무서워 진짜. 진짜 여러분, 이거 진짜 영화 가면 진짜 우리 손 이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 이렇게 엄지 꼭 넣어야 된다. 엄지 꼭 넣어야 된다.
이거 이따가 이렇게 넣어봐. 봐봐. 하나, 둘, 셋.
<laughs> 엄지 뭐냐고.
엄지 어떡해. 이렇게.
무슨 반딧불이 같아.
헉, 너무 예뻐.
이게 재료입니다.
너무 예쁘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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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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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지민이야, 땅. <laughs> 지민이 땅. <laughs>
다 모여. 다 모여서 충전해.
지금 여러분 충전 중입니다. 분신사바 같냐?
우리 무슨 의식회 행하는 애들 같아.
그니까. 분신사바, 띠미는 남자친구 생기나요?
눈신사봐.
아니요, 가망이 없습니다.
남자 의견도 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여러분 이렇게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저희 30마리의 반딧불입니다. 30마리의 반딧불이. 먼저 멋진 클럽이야.
진짜.
<laughs> 자, 반딧불이 춤추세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야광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